주님, 여로보암 2세의 시대, 웃시야 왕의 시대에 모든 것이 풍족하고 넘쳤습니다. 경제는 부흥하고 군사도 강했고 땅도 넓어졌습니다. 하나님께도 다시 부유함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도 유다도 안타깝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식어져 갔습니다. 자기 힘과 능력으로 된 줄 알고 은혜를 망각한 채 자만과 교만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도 이 시대를 닮아갑니다. 우리나라도 우리 성도들도 잘 먹고 잘 사니 하나님이 필요 없어 보이고 기도는 식어지고 감사는 메말라 갑니다. 더 많은 것을 욕심내고 더 많은 것을 취하고자 합니다. 부족할 땐 울고 부르짖던 우리도 이제 넉넉하니 교만해지고 가진 것을 자랑하며 사람 앞에 높아지려 합니다. 주님, 교만한 생각을 꺾으시고 다시 무릎 꿇게 하소서. 잃어버리고 고통 가운데 들어가야만 부르짖고 기도하는 허탄함을 깨닫게 하소서. 여로보암 2세가 복을 지키지 못했고 웃시야가 교만으로 나병을 얻었듯이 우리의 자랑도 허세도 하나님의 입기운 한 입에 무너질 수 있음을 깨닫게 하소서. 저와 우리 가정과 교회와 이 민족에게 큰 복 주시되 겸손을 먼저 허락하소서. 더 잘 되어져도 기도가 식어지지 않도록 하시고 주님의 뜻만 높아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